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칠월 십칠일 수요일 오후 여덟 시 칠 분 난리난코인 전문가 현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만 비트코인 관점에 대해서 영상 준비했는데요. 자, 영상 내용 유익하셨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꼭 좀 찍어주세요. 제가 매일같이 새벽 네 시까지는 브리핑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데 카톡방 들어오시는 인원 대비해서 구독이 찍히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좋아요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확률이 더 높은 타점에서 좋은 결과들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반영될 이슈는 내일 십팔 일 목요일에 있을 에스이씨랑 리플 워싱턴 본사에서 비공개 합의 일정이 준비되어 있죠. 자, 그리고 내일이었지만 다음 주 이십삼 일 화요일로 밀려버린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이슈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은 굉장히 강력한 저항선으로 존재했었던 여기에 오십팔 점 이 케이 노란색 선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를 돌파하는 시점부터 지속적인 상승을 좀 이어왔는데요. 하지만 오늘 단기적 전 고점을 만들어 놓고 오후 두 시부터 한 시간 봉에 캔들 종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현재 육십육 점 일, 육만 육천백 불을 터치하고 내려와서 육만 사천구백육십구 불에 위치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 하락 추세다, 더 내려갈 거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많고, 현재 비트코인은 상승에 대한 추세가 매우 강하기 때문에 내려오는 척만 하다가 다시 상승으로 밀어넣을 수 있는 부분, 이 부분을 꼭 인지하셔야 됩니다. 페이크 숏이라 그럽니다. 이제는 페이크 숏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하락이 나온다면 한 시간 봉을 기준으로 지지가 나왔었던 요런 유의미한 선들, 이 선들 아래에서 캔들이 마감을 하는 모습이 나올 때 이때 눌림에 대한 기대가 더 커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하게 대상승이 진행되고 있는 그런 시장이지만 이 바로 위에 여기 노란 색깔 육십육 점 칠 케이를 터치하지 못한다면 단기 프레임을 기준으로 십오 분봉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십오 분봉 기준에서 위치하고 있는 여기 분홍 색깔 이백일 이평선 타겟값 육만 사천으로 보이시죠? 자, 육만 사천 부근까지는 떨궈 내릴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지지를 하지 못한다면 저는 할 거라고 봅니다. 웬만해서는. 하지만 지지 못한다면 밑으로 흘러내려서 육만 삼천이백, 그리고 여기서도 반등하지 못한다면 육만 이천육백, 여기는 쉽게 깨지겠죠. 자, 그리고 육만 이천까지 타겟값 체크를 해두시고요. 지금은 정말로 누가 봐도 상승장이기 때문에 육만 이천까지 내려간다면 매수세 엄청나게 들어올 거라고 예상하거든요. 하지만 내일 진행되는 리플의 결과에 따라서 모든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이 매우 커지게 될 것이라는 거는 기정사실이니까, 만에 하나 리플이 악재로 다가온다면 제가 카톡방 안에서 긴급 브리핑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뭐 이때는 모든 걸 다 던져야겠죠. 비트코인도 당연하게 영향을 받아서 빠질 테니까. 하지만 호재라면 지금부터 alt들 저점에 있는 거 뭐 삼각수렴 구간에서 발산을 대기하고 있다든지 아니면 retest를 거치고 있다든지 이렇게 올리는 것들, 혹은 이평선 다 모여가지고 위에 있는 강력한 저항선들 뚫으러 가려는 무빙 나오는 그런 코인들, 뭐가 됐든 그냥 눈 감고 아무거나 찍어도 올라가는 장 오니까 그런 거 전부 다 잡아놓고 화요일에 있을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까지 단타 진행해 볼 예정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두 가지가 다 호재로 나오게 된다면 십일월에 있을 미국 대선까지 엄청난 불장이 예상이 되니까 아까 위에 있던 육십육 점 칠 케이가 문제가 아니라 이 위로 올라가면 바로 위에 칠십 케이 있을 거고 호재였다면 그냥 상관없이 밀어 올릴 겁니다. 자, 그리고 최고점 돌파를 하게 된다면 이때는 지금까지 없었던 최초의 비트코인 가격을 만나볼 수 있으실 거니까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속보, 비트코인 이슈, 뭐 시황이나 관점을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제 정보방, 카톡방이죠. 요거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현재 화면 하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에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문자로 초대 링크 넣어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오늘 영상은 비트 위치가 현재 하락이라고는 말씀을 드렸지만 애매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또 어디서 받아줄지 모르기 때문에 카톡방 안에서 제가, 제가 비트코인을 보고 있으면서 실시간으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